얘들아, 공을 잡으면 안 돼. 양쪽에 되는 게. 그래, 태호야, 잡는 게 아니야. 왜 그래? 그러니까 니네가 사실은 사실은 이렇게 보고 서 있는 게 아니라 사실 원래 이렇게 서 있어야 돼. 이렇게 보고 여기 보고, 그치? 자, 준비. 하나, 둘, 셋. 아, 레벨이 역시 싸우지 마십시오. 싸우지 마세요. 들어가세요. 실패. 어렵습니다. 공이 작아져서. 자, 하나, 둘, 셋. 아, 실패. <laughs> 실패, 실패. 실패. 우리 진주의 끝까지 잡겠다는 의지. 자, 이 언니는 왠지 할 것 같아. 하나, 둘, 셋. 와! 역시 놀랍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성공. 좋았어, 성공. 와, 아니 난이도가 높아졌네. 여자친구들 더 잘해. 하나, 둘, 셋. 아, 아쉽다. 성공할 것 같았는데. 공 주세요, 선생님. 네. 자, 또. 야, 여기 팀 의지가 없어. 어, 여기 나왔어, 여기야? 어, 준비. 하나, 둘, 셋. 괜찮아. 하나, 둘, 셋. 아, 두 손으로 잡는 거 아니고요. <laughs> 친구 이름 뭐지? 어? 친구, 한 손으로 이렇게 하고 친구. 자, 하나, 둘, 셋. 아, 아쉽다. 미끄러졌어. 여기 왠지 잘할 것 같아. 하나, 둘, 셋. 아, 아쉽다. 역시 공이 작아져서 어렵습니다. 자, 괜찮습니다. 자, 화이팅! 일, 이 학년 화이팅! 하나, 둘, 셋. <laughs> 진영아, 그거 아니야. 다시. 다시. 진영 옆으로. 하나, 둘, 셋. 아이, 실패. 자, 돌아가세요. 일 학년이라 한 번 더 기회 줬는데 안 되겠어. 자, 언니들. 하나, 둘, 셋. 아, 아쉽습니다. 들어가세요. 안 한 친구도. 여기 오빠들 안 했어. 자, 어. 하나, 둘, 셋. 오, 좋아. 오, 잡아버렸어. 손이 커서. 어, 잡으면, 근데 한 사람이 잡고 그 사, 다음 사람이 손을 얹는 건 안 돼. 둘이 같이 동시에 딱 해야 돼. 알았지? 하나, 둘, 셋. 우와! 너무 잘해. 잘했어. 끝났어.